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칠일 Vip 추천 종목으로 소개드린 로보스타의 추천 이후 흐름을 한층 더 깊이 있게 분석하고 특히 별표 별표 이동평균선, 이평선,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거래량, 발륨, 별표 별표 이주가 상승에 어떤 긍정적 역할을 했는지, 그리고 투자 전략 측면에서 어떤 접근이 실전에서 유리했는지까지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추천 당시 제시한 매수 권유 구간은 칠만 구천이백 원, 칠만 오천 원, 분할 매수, 손절가는 육만 팔천 원, 일 차 목표가는 팔만 칠천 원, 오버슈팅의 경우 십이만 원까지 열어두었고, 추천 이후 실제 수익률은 별표 별표 최종 십구 점 칠칠 퍼센트 별표 별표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승이 아니라 기술적 구조와 수급 흐름이 맞물려 나타난 결과였습니다. 먼저 추천 당시 수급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의 대량 매수 유입과 기관의 소폭 매수 유입이 동시에 관찰되었습니다. 외국인의 매수는 기존의 추세적 매도 압력이 완전히 소화되었음을 의미하며 시장 전반의 매수 우위 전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기관의 소폭 매수 유입은 이러한 수급 전환을 강화하며 특히 외국인과 기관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는 단기 모멘텀을 넘어 추세적 상승 가능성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로보스타의 경우 추천 직전 매도세가 점차 마무리되는 과정이 확인되었고, 이는 저점에서의 매수 신뢰도를 높이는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 이동평균선은 추세 판단의 중요한 도구였습니다. 추천 당시 차트에서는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 위에서 확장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단기선이 중장기선을 상향 돌파하고 간격을 넓히는 과정은 추세 가속의 신호이며, 특히 십일선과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정배열 상태에서 주가를 지지하는 구조는 안정적 상승 기반을 마련합니다. 이십일선이 상승 지지선으로 재차 확인되고 매물대 위에서 안착한 점은 강력한 기술적 신호였으며, 투자자는 이를 기반으로 분할 매수 전략을 더욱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거래량은 이러한 기술적 신호를 실질적 움직임으로 연결하는 촉매였습니다. 추천 이후 직전 고점 돌파 시 동반된 대량 거래와 장대양봉은 단순 가격 상승이 아닌 실제 매도, 물량 흡수와 신규 매수세 유입을 나타냈습니다. 돌파 후 거래량이 일정 수준 이상 유지되며 매물대 위에서 주가가 안정적으로 체결된 점은 상승 추세 지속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또한 retest 과정에서 이십일선 및 십일선이 지지로 작용하며 추가 매수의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여기에 투자 전략 측면을 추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추천 당시 동종 섹터 대표주인 로보티즈와 비교했을 때 로보스타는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더 저렴한 가격대에 있었고 섹터 내 상대가치 회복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이는 섹터 모멘텀과 함께 작동할 경우 추가 상승 여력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따라서 추천 이후 상승 흐름은 단순한 단기 모멘텀만이 아닌 수급, 차트 구조, 섹터 value의 정합성이 동시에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리스크 관리 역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손절라인 육만 팔천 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기술적 붕괴 지점과 연동된 값으로 이 규율을 준수하면 불필요한 손실을 방지하면서 안정적 매매가 가능합니다. 시간의 일 퍼센트 하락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 변동성이 큰 구간에서는 포지션 크기를 작게 유지하는 것이 유리했습니다. 또한 투자자 여러분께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추천 이후에도 시장 상황과 거래량 변화, 이평선 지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추천 후 매도, 보유 결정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각 거래일의 이평선 정배열 상태, 돌파와 retest 과정, 거래량의 변화 등을 종합적으로 확인하면서 매매 판단을 내리는 것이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판단이 어렵거나 추가 검증이 필요할 때는 저희 네이버 밴드 밤을 잊은 투자자 클럽에서 함께 논의하시길 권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수급, 이평선, 거래량, 매물대, 섹터 비교, 손절 규율 모두 실전 매매에 직접 적용 가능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규율 있는 투자와 체계적 분석으로 안정적 성과를 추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차트 화면과 캔들 패턴을 보며 구간별 매매 시나리오를 함께 검토해드리겠습니다. 안전한 투자, 성공적 성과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